네, 저 안녕하십니까. 네, 그 행동하는 양심 실천운동본부 대표로 있는 정함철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은 또 서북청년단, 네, 그 조직 재건을 하고 있는 이제 사무총장으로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에 그 강서구 보궐선거 직후에도 지금 공병호 박사가 또 여전히 선동하고 있죠. 네? 선동하고 있는 게 그 투개표 부정선거. 그러니까 지금 공병호 박사가 말하고 있는 부정선거는 일반적인 우리가 인지하고 있는 부정선거가 아닙니다. 이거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일반적인 그 부정선거라는 거는 이제 광의의 부정선거입니다. 그러니까 선거일 뭐 한 몇 개월 전부터일 수도 있고 수개월 전부터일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여론조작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선거 직전에 지난 대장동 몸통은 윤석열이다 라는 식으로 해가 뉴스타파에서 이제 녹취록을 조작을 해가지고 선거 3일 전인가요? 3일 전에 그 공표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맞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실제로 유권자들은 대장동 몸통이 윤석열이었어? 나도 그때 당시에 이제 내 주변에 있는 이제 진보 성향의 유권자들로 하여금 그런 얘기 많이 들었었어요. 실제 이게 그 유권자에게 표심에 영향을 주는 명백한 부정선거입니다. 이게 정말 심각한 범죄행위고, 사실 이러한 형태의 부정선거는 매 선거 때마다 있어 왔어요. 매 선거 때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민주노총 산하에 언론노조가 들어가 있잖아요. 언론노조가, 아니 언론이라면 당연히 공정 보도를 해야 되고, 더군다나 선거라는 거는 선거 기간에 있어서 언론의 그 역할은 매우 커요. 매우. 뭐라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왜? 사실은 뭐 요즘은 이제 뭐 유튜브라는 게 많이 다양화됐다지만, 그래도 TV에 나오는 공중파를 통해 가지고 어떤 이제 특정 후보에 대한 언론 이슈가 돼버리면 유권자가 판단할 때는 상당히 크단 말이에요, 이게. 네? 그리고 뭐 다들 아다시피 요즘은 TV 토론이나 많이 하지 않습니까? TV 토론도 같은 의미죠. 실제로 공중파를 통해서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후보에 대해서 내가 몰랐던 부분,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나 궁금했는데 상대 후보를 통해 가지고 이제 거기에 또 TV 토론을 통해서 서로 검증을 하지 않습니까? 유권자들은 그걸 보면서 아, 나는 이번에는 이 사람을 찍어야지, 아니면 이번에 다른 사람을 찍어볼까? 판단을 하는 겁니다. 지금의 유권자들은요, 과거에는 뭐 민주당 무조건 민주당, 묻지마 민주당, 뭐 국민의힘 뭐 묻지마 국민의힘, 그런 유권자들을 지금 비율적으로 따지면 결코 많지 않습니다. 네? 뭐 그 무조건 이제 묻지마 찍는 형태의 유권자들 많이 적지, 많이 수가 줄어들었고, 도리어 이제 설령 내가 지지하는 이제 내가 만약 국민의힘 그러니까 보수 성향의 유권자를 할지라도 그 보수 성향의 그 후보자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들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데, 아, 이 사람이 어떻게 보도하나, 어떻게 이제 반박을 하나, 어떻게 이제 사실관계를 이제 그 자기 입장을 정리하는가, 이런 것들을 유권자는 꼭 들어요.
아,
그거 듣고 난 다음에, 아, 그래, 내가 이분을 그래도 선택해도 후회하지 않겠구나. 그런 확신을 들었을 때 선거에 참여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언론이 이제 중요성이 너무 매우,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그 언론이 공정이나 중립을 담보할 수 없는 민주노총 산하 민주노총 졸개짓을 하고 있는 언론 노조가 지금 대한민국 언론을 장악하고 있어요. 지금 최근에 뭐 KBS 뭐 이런 거 많이 많이 봤잖아요. 일부 KBS 내 공정노조인가? 거기서 문제제기도 많이 했습니다. 언론 노조 소속 기자들의 행태들, 그들의 이제 파렴치한 비리라든가 이 행태를 고발했는데, 이게 상식적으로 우리가 불공정하잖아요. 공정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 상태가. 이게 지금 우리 대한민국 선거에 끼치는 영향이 지대하거든요, 지금. 그런데 이게 뭐 사실 모든 광의의 부정선거입니다. 그래서 뭐 공병호나 뭐 민경욱이나 이 친구들이 이제 그런 얘기들 했죠, 그동안. 뭐 여론조사를 했는데 과거에 뭐 총선 때 그리고 지난 대선 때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만약에 유권자에게 여론조사 물어보면은 있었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뭐 다수죠. 뭐 과반수 이상으로 뭐 나왔다고 이야기하던데 당연해요. 왜? 방금 제가 말했던 이런 광의의 부정선거에 대해서, 광의의 부정선거, 언론에 대한 여론조작이라든가 사전에 이제 불공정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뭐 선관위의 어떤 불공정 선거 관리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일반 유권자들은 야, 이거는 공정하지 못했다, 부정선거 있었다, 이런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공병호 박사나 그 민경욱 뭐 전 의원, 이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 거는 그런 부정선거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들이 주장하는 거는 투개표 부정선거라고 협의회 아주 좁은 범위에 내에서 실제 사전투표가 시작되고 종료된 다음에 보관되었다가 본투표가 시작되고 개표하기까지, 사전투표부터 개시부터 개표 종료하기까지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예를 들어서 뭐 가짜 투표지 집어넣는다든가, 뭐 투표함을 바꿔치기 한다든가, 아니면 해킹을 해가지고 뭐 결과치를 조작한다든가, 이러한 형태. 이게 바로 투개표 부정선거입니다. 투개표, 그러니까 투개표 절차상의 부정선거. 이들이 주장하는 거는 투개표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로는 부정선거, 부정선거다 보니까 일반 유권자나 일반 국민들, 그리고 우리 애국 시민들은 아까 제가 앞서 말했던 언론에 의한 이제 여론 조작이라든가 이건 명백한 부정선거, 이런 형태에 대해서 마치 공병호가 주장하고 있는 투개표 부정선거가 우리가 앞에 말씀드렸던 그 인지하고 있는 그러한 부정선거로 둔갑을 해버린 거예요.
착각이 됩니다.
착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판단이 안 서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걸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투개표 부정선거라고 정확한 용어를 제가 제시를 한 겁니다. 실제 공병호 이들이 주장하는 건 투개표 부정선거입니다. 이번에 한번 봅시다. 네? 정말 이제 그동안 2017년 이제 보궐 대선 때부터 이 투개표 부정선거의 이런 거짓된 선동이 우리 자유애국진영을 막 덮치고 들어왔었어요. 사실 그 전만 하더라도 우리 자유애국진영 유권자들은 뭐 투개표 부정선거 별로 언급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아마 다 아시잖아요. 나꼼수의 김어준이. 예? 김어준이가 그때 당시에 이제 더 플랜이라는 이제 다큐 영화예요. 다큐 영화를 제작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부정선거로, 예? 그러니까 사전선거를 쉽게 말하면 표를 이제 바꿔치기 하거나 해킹을 해가지고 조작된 거. 그게 K상수라는 말이거든요.
사전선거가 뭐 박근혜 때 생긴 겁니까?
물론이죠. 그 사전선거 제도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도입됐고, 그때 당시는 항상 김어준이나 이제 좌파진영, 진보진영 유권자들이 투개표 부정선거를 계속적으로 거론을 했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이게 선관위에도 이제 그 선관위 입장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네? 사실 지피지기라는 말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 애국진영에서는 뭐 선관위 못 믿겠다, 선관위 도둑놈이다, 선관위 사기꾼이라서 선관위 해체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 하는데 정작 선관위에 대한 지식은 하나도 없어. 선관위가 뭘 하며 어떻게 그동안 어떠한 문제를 저질렀고, 그 선관위가 어떻게 투개표를 관리하고 있고 어떻게 이걸 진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아니 알아야지 적을 상대해서 이길 거 아닌가요? 근데 몰라. 그리고 지금 이 거짓 선동가들은 뭐 공병호라든가 이런 자들은, 이런 정말 저는 추악하다고 말하는데, 이런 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애국 동지들한테 야, 선관위가 도둑놈이고 선관위가 거짓말하고 사기꾼이니까 선관위 입장 확인할 필요도 없어. 선관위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어. 이렇게 선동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무책임한 선동입니까? 왜냐하면은 공무원이라는 건요, 자신의 업무에 대해서 국민이 어떤 내용으로 이제 공개적으로 전화나 문서나 아니면 이제 뭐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공개 질의를 하든가 아니면 이제 문의를 하게 되면은 그에 대해서 답변을 할 때 그 답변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게 공무원의 위치예요. 그래서 공무원은 항상 어떤 규정과 근거를 확인해 가지고 자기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책임질 수 없는 답변이면은 아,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원래 기본적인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책임 있는 자한테 책임 있는 질문을 던져서 책임 있는 답변을 유도하고, 네? 그 답변이 거짓이면은 그걸 인해 가지고 직무유기나, 네? 아니면 직권남용이나 이걸로 법적 책임을 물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왜?
선관위 아예 물어보질 않아. 이게 얼마나 무지한 계책입니까 이게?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보세요. 이번에도 그 과거에는 진보진영에서 이제 투개표 부정선거를 계속적으로 선동하다가 지금 보세요. 2017년 보궐대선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또 하다못해 지난 대선 때 윤석열 대통령이 0.8%인가요? 그 차로 이겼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게 그래 진보진영 입장에서는 이재명이가 당선될 수도 있는데, 야, 과거에는 박근혜 대통령한테는 그 많이 좀 차가 훨씬 더 많이 났었어요. 그때 51.6%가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당선 득표율이니까 최소한 1, 2%, 2% 이상 차이 났죠. 문재인하고는. 그때도 막 난리가 났는데 걔네들이, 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그러니까 물러나는 그 시점까지도 계속적으로 법정에 소송해가지고 대법원에서 재판이 진행 중이었던 것이 팩트입니다. 네? 그런데 왜 윤석열 때, 네? 그 0.5 진짜 억울하게, 어찌 보면 그들 입장에서 봐서는 억울하잖아요. 네? 근데 왜 그들이 이제 투개표 부정선거 의혹을 왜 제기 안 하고 있을까요? 걔네들이. 네? 갑자기 인생이 확 바뀌었나? 그전만 하더라도 박근혜 부정선거 당선됐다라고 그렇게 영화까지, 다큐까지 제작하던 그들이 왜 지금 침묵 지키고 있나요? 제가 이런 얘기를 공병호라든가 이쪽 지지한 그쪽을 이제 미혹되는 사람들한테 내가 얘기해요. 왜 그들이 가만히 있을 거 생각하느냐 물어보면 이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이번에도 그 윤석열 때도, 윤석열 이제 이번에 대통령 선거 때도 실제는 저들이 부정선거를 했는데 이거 하다가 자기네들도 이게 약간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이제 이걸 좀 실수해가지고 제대로 수를 못 맞춰가지고 진 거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걔네들이 부정선거라고 얘기 주장해버리면은 자기네들 부정으로 표 바꿔치기 한 것이 들통날까봐 입을 다물고 있는 거다. 이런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어요. 정신 나간 소리를. 네? 아니 세상 어느 누구가 부정선거, 쉽게 말하면 이제 투개표 부정선거예요. 실제 표를 바꿔치기 하거나 뭐 갈아치기 하거나 해킹이 설령 이제 가능하다고 한다면은, 만약에 그렇게 하고자 마음을 먹었는데, 아니 내가 만약에 한 10%로 지는 게 쪽팔려가지고, <laughs> 네, 표에서 내가 10%로 상대 후보한테 지는 것이 쪽팔려가지고, 야 그냥 0.8%로 지는 걸로 수정하자. 아니 세상에 그런 놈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멍청한 놈이. 네? 부정선거라는 건 내가 지는 것을 이기게끔 바꾸기 위해서 하는 그 범죄행위 아닙니까? 네? 과거에 3.15 부정선거 때 결국 내무부 장관까지 사형당했잖아요. 사형. 네? 그럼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제 그런 선동을 해요.